제가 알기로는 김원희 씨, 신동엽 씨 두 분이 벌써 십칠 년 지기라고. 그러니까 남사친, 여사친으로. 그렇죠? 어, 서로의 그러면 호칭은 어떻게?
서로는 어, 그냥 동엽 씨?
어, 존칭.
예.
십칠 년이나 됐는데도 그 씨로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일을 하고 그 뒤로는 좀 뜸했고, 예, 뭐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사이는 아니어서.
절대.
뭘 또 절대까지 해. 아직 공일일 써요 아직도?
공일일 바꾼 지 좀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제가 번호를 공일일을 알고 있거든요.
아, 옛날 번호 알고 계신 거예요?
예.
일단 술을 전혀.
네, 술을 못 드셔.
아, 술을 안 하시고.
그래서 연락 안 해요.
뭐 차 마시면서 얘기하는.
어, 안 어울려. 어, 안 어울려.
세상에 그게 아, 술을 전혀 안 하기 때문에 일로 만난 사이에서 그러니까 어떤 엠씨가 가장 잘 맞느냐는 질문을 했어요, 김원희 씨에게. 옆에 있는 유재석 씨를 두고 어, 신동엽 씨를 정확히 꼭 집어서.
일로서 잘 맞았던 사람은 그래서 유재석 씨 프로그램에 와서 유재석이라고 해야 마땅하지만 신동엽 씨.
그 유재석 씨는 안 맞고 이제 예, 예.
아니, 안 맞다가 아니라 그냥 저는 그냥 그냥 편한 사람. 예, 잘 맞는 사람을 그러니까 동엽 씨로 꼽 <laughs> 언제 꼽았는지 기억 안 나는데 꼽긴 꼽았나 보죠. 이제 그게 활자로 남아 있어요.
이, 이,
오랜만이야.
저희가 이런 걸 물어봤습니다. 원희 씨에게 신동엽 씨 방송 점수를 물어봤더니 와, 구십구 점을.
아이고, 아이고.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구십구, 구십구 점을.
와.
와.
백 점 만점이지.
사백 점 만점. 수능 점수처럼.
그러니까 방송 점수는 진짜 일 등. 그래서 저희가 신동엽 씨 그 장점 세 개를 좀 짚어달라.
와우. 오, 진짜 귀한 시간입니다. 왜냐면 제가 진짜 이렇게 무슨 미담이나 장점 같은 게 잘.
눈이 신났어 지금.
예.
그죠?
귀한 시간.
귀한 시간.
예.
자,
길게 드릴게요. 귀한 걸로.
첫 번째.
첫 번째.
알고 보면 날로 먹지 않는다.
아, 알고 보면.
진짜요?
진행을 막 이렇게 막 짜임새 있게 이렇진 않잖아요. 본인 인정하시죠? 그렇지만 토크쇼를 같이 해보니까 헐렁헐렁하게 하면서 그걸 놓치지 않는 본연의 임무를. 그러면서 이제 게스트를 이렇게 끝까지 잘 이렇게 편하게 해주면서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 무술대 이런 거 봐도 싸움 얼마 못하는 사람들은 힘이 잔뜩 들어가 있다고 주먹질을.
맞아, 맞아.
근데 아. 진짜 고수는 취권 이런 거 봤지. 취권 이런 거 봤지.
아니 이제 무술, 무술 이름이 그렇다고 취권.
아유, 비유가 비유가 백 점이네.
상대방 으아. 그러니까 이게 내공인 거 내공.
아. 그런 것 같아요.
아니 강자, 강자라고 해.
그렇지, 그렇지.
엠씨.
결론은 취권이다. 자, 두 번째. 너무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
아까워.
같은 맥락이죠.
제가 부담이 없어요. 같이 해도. 그러니까 한 사람이 너무 막 열심히 한다든가 한 사람이 너무 성실해 버리면 어, 막 할 때 어, 왜?
근데 저도 아, 그게 이게 투 엠씨는 사실은 뭔가 좀 케미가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게 참 사람이 편해.
자, 마지막 세 번째. 야, 이거는 우리 놀토 멤버들이 약간 논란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뭐야?
세 번째, 생색내지 않고 겸손하다. 아.
완전 변했어. 완전 변했어.
여기서 닉네임이 신생생.
아니 아니 아니.
착석하세요. 착석하세요.
생, 생색 정보통.
착석하세요.
자기 얘기하는데 일어나 자기 얘기를
생색 정보통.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 이건 편집을 해줘야 되는 게 편집 진짜 인간 신동엽을 얘기하면 어떻게 해? 그건 안 돼. 나 이미지가 괜히 깐족대고 생색내고 이러는데 진짜 나를 얘기하는 거야 지금. 진짜 인간 신동엽.
무서워요. 왜 그래요 갑자기?
그 정도로 심각하게 얘기한 건 아니에요. 무슨 뭐 그거 진지하게 얘기를. 사실은 사람이 좋, 되게 좋잖아요. 네.
아, 너무 최고죠.
그리고 회식할 때도 이렇게 맛있는 거 이렇게 사주시고.
밥도 잘 사고.
네, 생색 절대.
겸손하고 음. 혼자 꽐라되고. 꽐라 왜냐면 또 다 꽐라 시킬 수 있는데 혼자.
혼자 맞아.
그리고 뭐 강요 안 하고 회식할 때도 술 못
혼자 딱.
특히 술 마실 때가 제일 겸손하세요.
마시는 그죠, 매너 있죠.
그 익은 배처럼 맨날 이렇게 고, 고기를 숙이고 계시니까.
이렇게
겸손의 겸손의 아이콘.
겸손의 아이콘.
익은 배처럼.
네, 이건 배처럼.
뭐 여러 가지들이 지금 인간 신동엽에 대해서까지 나왔는데요. 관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정민 씨와 우리 동엽 시인 두 분이 서울예대 동기시잖아요. 그렇죠?
네.
아, 그렇죠.
네.
감사하게도 신동엽 씨 나오는 이 프로에서 놀토를 좀 많이 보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진짜요?
아니, 진짜로 봤더라고요. 아까 인사를 너 여기 어쩐 일로 나왔을까?
너 이거를 가끔 봤다고.
진짜로 재밌게 본대요.
애들, 애들.
어.
또 아이들하고 같이 보기에도 참 괜찮은 프로그램이고 뭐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볼 줄 알았는데 어, 신동엽 씨에 대해서 예나 지금이나 참 의외인 사람인 것 같다. 라고.
의외,
반전의 반전의 반전.
어, 여기서도 반전이. 어, 어떤 부분이 좀 의외인 건지 좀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보통 그러니까 동엽 씨가 가지고 있는 외모가 이렇게 약간 진중한 느낌은 살짝 없지 않습니까?
네네. 음.
예, 예. 어쨌든 그때 전체 동아리 회장을 맡으셨어요.
어, 오. 회장직을. 회장직을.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 놀토 같은 경우도 제법 오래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예.
리더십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지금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나.
아, 리더십이 있는 게 의외다.
어, 그러니까 겉모습은 전혀 지금 리더십이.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의외의 끝이 이제 황정민.
어, 얘기를 좀.
왜냐면은 학창 시절에 연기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우리는 연극과였는데 연기를 한 번도 안 하고 늘 뭐 세트 만들고 조명 뭐 늘 스텝으로 일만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졸업해서 뭐 영화에 나오는 거예요. 어, 쟤, 어, 쟤 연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떡하지? 너무 잘하는 거예요.
조마조마했어요?
어, 왜냐면 협회 회장 입장에서 회장 입장에서 어.
회장님.
알고 보니까 예술고등학교 다니면서 연기를 계속.
이야, 오늘 의외의 인물 두 분이 오늘 함께 하는데요. 보아 씨가 인터뷰 도중에 저도 좀 깜짝 놀랐습니다. 신동엽 씨야말로 이 시대가 요구하는 참 엠씨다. 배려의 아이콘이며 참된 선배의 본보기가 나온다라고 인터뷰 내내 극찬을.
왜요, 왜요?
아, 제가 저번에 한번 같이 시상식 사회도 보고 했는데 예, 너무 이렇게 배려 많이 해주시고 또 애드립도 미리 또 준비해서 같이 맞춰보고 네, 한 맞춰서 준비하시고 그리고 또 놀토 자주 보는데 놀토 보면 되게 또 과묵하시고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그렇죠. 시상식 엠씨를 함께 했어요.
과묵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나 동엽이 형 마지막 기억이 소리 지른 건데.
야! 이거 기억나네. 아니,
아, 그거 방송 나갔구나. 그거 편집해달라고 그랬는데.
근데 맞죠? 놀토 애청자 맞죠? 신동엽 씨 어떤 엠씨인지 우리 이동욱 씨가 좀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하시죠. 근데 놀토에서만큼은 보아가 착해서 그렇게 말한 거고 날로 먹고 있죠.
예, 예.
시원해.
사실, 사실 동엽이 형이 여기 앉아서 뭐 합니까? 그냥 진행은, 진행은 붐한테 다 맡기고 앉아서 쓱 이게 뭐 들리면 들리는 대로 안 들리면 안 들리는 대로.
어, 지금 놀토 멤버들이 완전히 이동욱 씨에게 빠졌어요. 어.
저기 솔직히 사석에서 이제 붐이랑 동욱이랑 뭐 우리 같이 이렇게 몇 명 모여서 막 밥 먹거나 뭐 이제 반주 한잔 하거나 그러면 엠씨가 동욱이야.
네.
한마디도 못해.
맞아요.
맞지?
예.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동욱이가 다. 야, 엠씨 보는 걸 너무 많이 봤는데 드라마에서나 영화에서 잘생긴 척하는 거 보면 꼴보기 싫어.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그 부분 인정합니다.
황정민 씨에 이어서 동엽 씨의 또 다른 대학 동기신 우리 류승룡 씨가 나와주셨는데요. 인터뷰를 해보니까 승룡 씨가 기억하는 스무 살의 동엽은 아무리 화가 나도 웃음으로 승화시키는 자비로운 천재다.
자비로운?
어, 자천.
자천.
자천. 어떤 자천인지 궁금합니다.
대학 시절에 어, 그 학교 근처에 아주 무서운 고등학생들이 있었는데 겨울에 저희가 이제 오리터 파카가 좀 비싼 거 이런 거가 유행이었는데 뺏긴 거예요.
고등학생한테?
네, 아니.
너무 우들우들 떨길래.
어, 뺏겼.
아니 자비
뺏겼는데 축제 때 그거를 개그로 승화시키더라고요.
아.
야, 니네 몇 살이야? 이 새끼들 이제 추운데 어? 학교 가서 말이야 어? 어? 공부 잘하지? 야, 부모님도 기다리시잖아. 깜짝 놀랐어요. 깜짝
어. 천재네요. 자비로운 천재.
어, 자비로운 자천.